마야, 아즈텍, 잉카 같은 화려한 문명들이 등장하기 훨씬 전 중앙 아메리카의 습지대에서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문명은 역사에서 거의 지워져 있었는데 이름조차 후대 사람들이 붙인 거고 그들이 무슨 언어를 썼는지조차 몰라요. 하지만 이들이 없었다면 마야의 신전도, 아즈텍의 달력도, 심지어 여러분이 즐기는 초콜릿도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메소아메리카 전역에 영향력을 뻗쳤지만 정작 이들의 존재는 불과 백 년 전까지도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거든요. 오늘은 메소아메리카의 진짜 시작점, 올멕 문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멕시코 베라크루스의 트레스 사포테스 유적지에서 고고학자 매트 스털링이 엄청난 발견을 합니다. 부러진 올멕 비석 하나를 발굴했는데 거기 새겨진 날짜를 해독해보니 기원전 삼십이 년 구월 삼일로 당시까지 중앙 아메리카에서 발견된 가장 오래된 기록이었거든요. 문제는 아무도 믿지 않았다는 건데 당시 학계에서는 올멕이 고전기 마야와 비슷한 시대에 존재했다고 확신하고 있었고 탄소 연대 측정법도 아직 고고학에 도입되기 전이었습니다. 스털링의 주장은 과도한 추측으로 치부됐고 동료들은 대놓고 비웃었죠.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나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지는데 탄소 연대 측정법이 발전하면서 올멕 유물들의 실제 연대가 밝혀지기 시작했거든요. 결정적으로 한 지역 농부가 스털링이 발굴했던 비석의 나머지 조각을 발견했고 그 조각을 맞춰보니 스털링 부부가 추정했던 날짜가 정확히 맞았습니다. 올멕은 그저 마야와 동시대 문명이 아니라 중앙아메리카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대규모 복합사회였던 거예요. 중앙아메리카에서 농경사회가 시작된 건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보다 수천 년이나 늦었지만 일단 시작되고 나니 발전 속도가 엄청났습니다. 고고학자 브라이언 페이건은 이걸 거대한 심연이라고 표현했는데 기원전 이천 년에 전역에 흩어져 있던 수많은 농촌 마을들이 천오백 년 후에는 갑자기 복잡한 문명으로 변모했거든요. 이 극적인 변화의 중심에 올멕이 있었고 기원전 천칠백 년경부터 기원전 사백 년경까지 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문화적 발전소 역할을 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현재 멕시코의 베라크루스와 타바스코주에 해당하는 멕시코만 연안 저지대에 집중되어 있었지만 그 영향력은 훨씬 더 멀리까지 뻗어나갔어요. 동시대의 다른 문화들과 달리 올멕은 계획된 도시 정착지에서 살았는데 귀족 거주지와 장인들의 작업장, 정교한 무덤까지 갖춘 본격적인 도시 문명이었거든요.
올멕의 도시들 중 가장 유명한 곳은 라 벤타로 기원전 구백 년부터 사백 년까지 번성했던 이 도시는 체계적인 도시 계획의 증거를 보여줍니다. 중앙 광장을 둘러싸고 여러 개의 신전 언덕이 배치되어 있었고 가장 눈에 띄는 건 거대한 피라미드였는데 수천 년의 침식으로 많이 훼손됐지만 조사 결과 계단식 측면을 가진 직사각형 구조물이었어요. 이런 형태는 이후 중앙아메리카 피라미드들의 원형이 됐고 라 벤타는 단순히 농부들의 마을이 아니라 상인, 예술가, 조각가, 사제가 거주하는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올멕 문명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그들의 예술 작품인데 특히 거대한 석상 두상은 올멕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됐어요. 올멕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도 교과서나 다큐멘터리에서 이 거대한 돌머리 조각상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건 총 열일곱 개인데 가장 작은 것이 백오십 센티미터고 가장 큰 것은 삼 미터가 넘으며 무게는 이십오 톤 이상으로 학교 버스 두 대를 합친 것보다 무겁죠. 이 두상들이 정말 경이로운 건 그 제작과 운반 과정 때문인데 모든 두상은 현무암이라는 단단한 돌로 만들어졌고 가장 가까운 현무암 산지가 투슬라 산맥으로 올멕 도시들에서 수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거든요. 중앙아메리카에는 소나 말 같은 짐승도 없었고 바퀴 달린 수레도 없어서 순전히 인간의 힘만으로 이 거대한 바위 덩어리를 옮겨야 했습니다. 학자들은 육로로 끌어왔거나 발사나무 뗏목을 이용해 강을 통해 운반했을 것으로 추정하지만 정확한 방법은 아직 미스터리예요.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두상들이 올멕의 지배자들을 묘사한 것이라고 보는데 각각의 두상이 서로 다른 개인의 특징을 보여주고 모두 헬멧이나 머리 장식을 쓰고 있으며 사실적인 표현이 두드러지거든요. 넓적한 코와 두툼한 입술 같은 특징적인 얼굴 형태 때문에 일부에서는 이 두상들이 아프리카인을 묘사한 것이라는 주장을 펼치기도 하지만 전문학자들은 베라크루스 지역 원주민들의 얼굴 특징과 일치한다며 기각합니다. 거대 두상 외에도 올멕은 다양한 대형 조각 작품을 남겼는데 특히 주목할 만한 건 거대한 석조 왕좌예요. 처음 발굴됐을 때는 제단으로 추정됐지만 연구가 진행되면서 이것들이 지배자들의 왕좌였다는 게 밝혀졌거든요. 각각의 왕좌는 사십 톤이 넘는 단일 현무암 블록으로 만들어졌고 정면에는 동굴처럼 파인 공간 안에 한 남자가 앉아 있으며 이 남자는 재규어 특징을 가진 아기를 안고 있거나 밧줄을 들고 있습니다. 이후 중앙아메리카 문화들에서 동굴은 초자연적 세계로 통하는 입구로 여겨졌는데 올멕에서 이미 그런 상징이 시작됐던 거죠.
올멕 예술에서 가장 흥미로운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 재규어 아기들인데, 학자들은 이걸 워재규어라고 부릅니다. 늑대 인간처럼 재규어로 변신하는 존재를 뜻하는데, 올멕 미술 전반에 걸쳐 이런 워재규어 묘사가 등장하거든요. 으르렁대는 입 위로 뒤집어진 입술, 때로는 발톱까지 가진 인간과 재규어의 혼합체인데, 성인의 변신 모습도 있고 새나 상어로 변신하는 이미지도 있지만 재규어 변신이 가장 흔합니다. 이런 워재규어 이미지는 올멕의 종교 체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고, 학자들은 이것들이 샤먼을 묘사한 것이라고 보는데, 샤먼은 영적 세계와 소통하는 존재로 환각제를 통해 의식을 변형시키고 동물 영혼으로 변신한다고 믿어졌거든요. 이런 샤머니즘은 세계 여러 문화에서 발견되지만 올멕이 중앙아메리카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이런 종교적 관행을 발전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샤먼은 비를 내리게 하거나 농작물이 잘 자라도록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믿어졌기 때문에 공동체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올멕 미술에서 이후 중앙아메리카 신들의 원형을 찾을 수 있다는 건데, 라우히마 조각상이라는 유물이 그 증거입니다. 한 남자가 역시나 워재규어 아기를 안고 있는 모습인데, 이 조각상에서 특별한 건 남자의 어깨와 무릎에 새겨진 네 개의 문양이거든요. 자세히 보면 이 문양들이 이후 중앙아메리카 신들과 연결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오른쪽 어깨에는 봄과 재생의 신, 시페토테, 왼쪽 어깨에는 불의 신, 왼쪽 무릎에는 죽음의 신이 있습니다. 오른쪽 무릎에는 깃털 달린 뱀, 케찰코아틀의 원형이 보이는데, 이 신은 나중에 중앙아메리카 전역에서 가장 중요한 신 중 하나가 되죠. 마야에서는 쿠쿨칸이라고 불렸고, 또한 안고 있는 아기는 머리 위의 장식 때문에 옥수수 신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올멕 미술을 통해 중앙아메리카 신들의 계보를 추적할 수 있는 거예요. 신화적 요소도 마찬가지인데, 엘 아수술이라는 올멕 유적지에서 쌍둥이 조각상 두 개가 발굴됐고, 마야의 창조 신화인 포폴부에 등장하는 영웅 쌍둥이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쌍둥이는 중앙아메리카 영웅 문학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이니 올멕에서 이미 그 시작점을 볼 수 있는 거죠. 올멕의 종교적 유산 중 또 하나 중요한 게 피 흘리기 의식인데, 라 벤타의 한 무덤에서 가오리 가시와 다른 도구들이 발견됐습니다. 학자들은 이것들이 피를 뽑는 데 사용됐다고 보는데, 이런 자기 희생 의식은 이후 중앙아메리카 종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지배자와 사제가 자신의 피를 바침으로써 조상들과 의례적으로 접촉하고 그들의 도움을 구할 수 있다고 믿었고, 이것이 왕권의 필수 요소였는데 고전기 마야에서 특히 발달했지만 그 기원이 올멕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미술과 종교만큼이나 중요한 올멕의 유산이 중앙아메리카 달력인데, 달력의 정확한 기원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지만 올멕이 이걸 전역에 퍼뜨린 건 분명해요. 이 달력은 거의 모든 중앙아메리카 문화에서 사용됐는데 마야, 믹스텍, 아즈텍, 사포텍 등등이 모두 이 달력을 썼거든요. 모든 의례와 종교 생활이 이 달력을 중심으로 돌아갔으니 이게 얼마나 널리 퍼지고 성공적이었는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달력과 함께 올멕은 숫자 체계와 문자도 발전시켰는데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한 트레스 사포테스 비석의 날짜 기록이 바로 그 증거예요. 숫자를 기록할 수 있다는 건 보통 문자의 발전으로 이어지는데 올멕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중앙아메리카 문자의 기원에 대해서는 아직 논쟁이 많은데 후기 형성기에 올멕 심장부, 오아하카 계곡, 마야 고지대 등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문자가 등장해서 누가 먼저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거든요. 에피 올멕 시기에는 정교한 기념비적 비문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가장 좋은 예가 트레스 사포테스 지역에서 발견된 라 모아라 비석입니다. 이 거대한 현무암 비석에는 한 인물, 아마도 지배자가 긴 비문 옆에 새겨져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문자는 아직 해독되지 않았어요. 더 이른 시기에 올멕 문자를 찾으려면 산 로렌소 근처에서 발견된 카스카알 블록을 봐야 하는데 기원전 천 년에서 구백 년 사이에 만들어진 이 블록에는 여러 줄의 상형 문자가 있습니다. 다른 중앙아메리카 문자와 닮지 않아서 이게 초기 문자 체계인지 아니면 발전하지 못하고 사라진 막다른 골목인지는 알 수 없지만 더 흥미로운 유물들이 라 벤타 지역에서 나왔어요. 기원전 육백오십 년경에 만들어진 원통형 인장이 있는데 새가 입에서 말풍선을 내뿜는 모습이 새겨져 있고 그 끝에 두 개의 상형 문자가 있거든요. 마치 만화 캐릭터처럼요. 이 상형 문자들은 이후 마야 문자와 유사점이 있어서 일부 학자들은 문자가 올멕 심장부에서 처음 발명되고 전역으로 퍼졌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이건 아직 논쟁 중인 문제이고 새로운 발견이 언제든 판도를 바꿀 수 있지만 확실한 건 올멕이 문자의 초기 사용자였다는 거죠. 올멕의 또 다른 중요한 문화적 유산은 중앙아메리카 구기 경기인데 구기 경기는 중앙아메리카 전역에서 엄청나게 인기 있었습니다. 거의 모든 중앙아메리카 도시에서 구기장의 유적을 찾을 수 있는데 눈 모양의 구조물과 양쪽 벽 그 사이의 긴 통로가 특징이거든요. 사포텍의 수도 몬테 알반에서도 마야의 여러 도시에서도 이런 구기장을 볼 수 있고 구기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신화를 재현하고 공동체를 결속시키는 중요한 종교 의식이었어요.
선과 악, 삶과 죽음의 대결을 상징했고 경기가 끝나면 패배한 팀의 주장이, 때로는 팀 전체가 희생되기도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올멕 유적지에서는 아직 구기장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구기 경기가 올멕에서 시작됐다는 증거는 있는데 엘 마나티라는 올멕 유적지에서 기원전 천오백 년경에 만들어진 고무공이 발견됐거든요. 이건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오래된 고무공이고 고무나무 수액으로 만든 이 단단한 공은 구기 경기에 사용됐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올멕의 문화가 어떻게 중앙아메리카 전역으로 퍼졌을까요? 단순히 올멕이 많은 것들을 처음 했다는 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진짜 이유는 올멕의 유물과 유적이 곳곳에서 발견된다는 사실입니다. 올멕은 고립된 문명이 아니었고 적극적으로 팽창하고 동시대의 다른 문화들과 교역했는데 올멕은 고무, 카카오, 소금, 정교한 도자기 같은 제조품을 생산했고 이걸 비취와 사문석, 흑요석, 거울용 철광석과 교환했거든요. 이 접촉의 증거는 도처에 있는데 모렐로스 계곡에 있는 찰카친고 유적지가 좋은 예예요. 그 지역의 가파른 산은 원주민들에게 오랫동안 신성시됐는데 올멕도 이곳을 성지로 여겼던 것 같고 기원전 칠백 년에서 오백 년 사이에 올멕은 이곳에 강한 존재감을 남기며 바위 절벽에 화려한 부조를 새겼습니다. 찰카친고의 위치는 올멕 심장부와 흑요석 산지 중간에 있어서 올멕이 이 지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게 유리했을 거예요. 더 먼 곳에 예도 있는데 게레로주에 있는 테오판테쿠아니틀란이라는 유적지에는 올멕 스타일의 워재규어 옥수수 신이 새겨진 의례용 광장이 있습니다. 게레로는 고품질 비취의 산지였기 때문에 올멕에게 중요한 교역 파트너였고 여기서 올멕의 존재감이 발견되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죠. 같은 게레로주의 후슈틀라우아카 동굴에는 밧줄로 묶인 포로를 들고 있는 인물의 놀라운 동굴 벽화가 있고 근처 동굴들에서는 재규어와 깃털 달린 뱀 이미지도 발견됐는데 이 동굴들은 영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아파스, 과테말라 남부 해안, 심지어 엘살바도르까지 올멕 또는 올멕 영향을 받은 유적지들이 발견되는데 이 모든 게 질문을 던지게 하죠. 이 접촉의 성격이 뭐였을까요? 평화로운 교역 네트워크였을까요? 아니면 폭력적인 침략이었을까요? 올멕 미술의 전쟁의 이미지가 여러 번 등장하는 걸 보면 전사 전통이 있었던 건 분명하지만 외부 지역의 올멕 유물은 교역품일 수도 있어요. 아무도 확실히 모르고 논쟁은 계속되고 있는데 실제 답은 아마 둘 다의 조합일 겁니다.
중요한 건, 그리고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하는 건 중앙아메리카 전역에 걸친 올멕 접촉의 엄청난 범위입니다. 이 접촉과 함께 우리가 논의해온 문화적, 종교적 요소들이 퍼져나갔는데, 마이클 코 박사의 말을 빌리자면 올멕이 가지 않은 곳과 올멕의 영향이 미치지 않은 곳에서는 문명화된 삶이 뿌리내리지 못했거든요. 올멕과 스페인 정복 사이에 이천오백 년 동안에도요. 올멕 영역의 경계 너머에는 달력도 문자도 과학도 위대한 예술도 국가도 문명 중심지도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올멕 문명에 대해 이야기할 때 피할 수 없는 주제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음모론입니다. 중앙아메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이다 보니 올멕은 온갖 대안 이론들의 중심에 있는데, 일부 학자들 그리고 더 많은 비전문가들은 올멕의 업적과 예술이 외부 영향의 결과라고 주장하거든요. 가장 흔한 건 아프리카 기원설이지만 중국이나 유럽 기원설도 있고, 특히 이반 반 세르티마 같은 사람들은 올멕 거대 두상의 넓은 코와 두꺼운 입술이 아프리카인의 특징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고대 아프리카와 중앙아메리카의 접촉 증거라는 건데, 중앙아메리카 피라미드가 이집트와 누비아 피라미드에서 파생됐다는 주장도 있어요. 중앙아메리카 전문학자들은 이런 주장에 뒷받침할 증거가 없다고 동의하는데, 전문가들은 거대 두상의 그 아프리카적 특징이라는 것들이 베라크루스 지역 원주민들도 공유하는 특징이라고 지적합니다. 중앙아메리카 피라미드는 이집트와 완전히 다른 잘 문서화된 진화 과정이 있고, 이런 이론을 뒷받침하는 유전적, 언어적 증거도 전혀 없어요. 가벼운 이야기를 하나 덧붙이자면, 만약 어떤 아프리카나 아시아 문명이 올멕과 접촉했다면 세계에서 유일하게 초콜릿을 생산하는 지역에 도착해놓고 초콜릿을 안 가져갔을까요? 정말 아쉬운 일이죠. 진지하게 말하자면 이런 종류의 추측은 훨씬 더 큰 트렌드의 일부인데, 아메리카 원주민의 업적이 유럽이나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영향 결과라고 주장하는 문헌이 많거든요. 이런 주장들은 기껏해야 성급한 추측과 부실한 연구의 결과이고, 최악의 경우 아메리카 원주민의 업적을 빼앗으려는 의도적인 시도입니다. 이런 이론들은 거의 가치가 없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데, 구대륙 주민들이 아메리카에 표류했거나 단발적인 접촉이 있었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건 가능하지만 지속적인 대양 횡단 접촉이 있었다고 주장하는 건 근거 없는 추측이에요. 비주류 이론은 제쳐두고 올멕은 극도로 성공적인 문명이었고 중앙아메리카에 거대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올멕 스타일의 미술은 도처에서 발견되고 풍성했을 뿐 아니라 극도로 오래 지속됐는데, 올멕 문화는 천년 이상 지속됐지만 기원전 사백 년 라벤타가 버려지면서 쇠퇴하기 시작했어요. 트레스 사포테스 같은 일부 후기 올멕 유적지는 몇 세기 더 버텼지만 결국 올멕 문화는 서서히 사라지고 새로운 문명들로 대체됐어요. 하지만 이 새로운 문명들은 우뚝 솟은 유산의 상속자들이었습니다. 올멕이 중앙아메리카 달력, 종교, 국기 경기, 도시 설계를 퍼뜨리는데 얼마나 중추적인 역할을 했는지 이제 명확히 아시겠죠. 올멕이 간 곳에 중앙아메리카 대부분이 따라갔고, 앞으로 중앙아메리카의 다른 문명들을 다룰 때 올멕이 계속 언급될 겁니다. 그때마다 그들의 유산에 대한 진정한 감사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